2021 2학기 중간고사 광교고 22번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 좋은 문제입니다. 별표 하나 칠게요. 됐죠? 표는 같은 농도에, 농도 같대요. 염산과 수산화나트륨 혼합하래요. 그런 다음에 가부터 다에 대한 자료다. 자, 일단 농도가 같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한번 활용해 봅시다. 그대로. 됐죠? 10ml HCl이라는 얘기는요. H 플러스 10개, Cl 마이너스 10개 이렇게 써봅시다. Na 플러스 10개, OH 마이너스 10개 이런 식으로. 여기도 써볼까? H 플러스 15개, Cl 마이너스 15개. 됐죠? Na 플러스 10개, 그죠? OH 마이너스 10개 이렇게 써봅시다. 그럼 요거 지워져서 물 나오죠? 물. 물 몇 개 남아? 물 10개 나오네요. 10개 H2O. 됐죠? 10입니다. 되겠지? 그 다음에 이온, 남은 이온이 10개, 10개, 20개네요. 20개. 근데 4N 나왔네? 그럼 N은 5. 됐죠? 여기 볼 거야, 여기? 그쵸? 이거 10개 지워지죠? 5개 남죠? H 플러스. 물 몇 개 남아? 10개. 맞죠? 그러면 5개, 20개, 30개. 자, 총 이온수가 30개네. 그러면 N이 지금 5였으니까 이거 얼마야 돼? 6N 해야, 그죠? 요거 6N을 해야 N이 5니까, 그죠? 얼마? 30 나오겠다, 그죠? 그럼 여기는 8이니까 얼마 걸고는 40 나오겠네. 40, 그죠? N은 5 맞고요. 그죠? 그럼 총 40개 나오려면 요거 5개 5개 쓰고요. H 플러스 OH 마이너스 40개가 나오려면, 그죠? 요거 20개씩 하면 말 되죠. 20개씩. 지워볼까요? 5개의 물 나오고요. 15개의 OH 마이너스 남는다. 5개의 물 나오고요. 됐죠? 그럼 15개, 20개, 20개, 40개네. 끝. 해결됐죠? 그죠? 되겠죠? 바로 갑니다. 자, 격분에 X 곱하기 Y는 120n이냐고? 자, X 얼마? X. 금방 했네요. 20. 곱하기, 자, Y는 얼마? 6n. 맞을까? 그럼 120n 맞네요. 그죠? 기억 맞습니다. 이번에 중화 반응에서 총열량, 발생한 총열량? 중화 반응하면 열 만들어지죠? 발열 반응이니까. 그죠? 물 만들어진 거 보면 누가 더 열 많이 나온지 알겠죠? 그죠? 5개까지 만들어졌고요. 10개까지 만들어졌네. 5개, 10개. 그럼 물 누가 더 많이 나와야 돼? 다. 그죠? 고민할 필요 없죠? 그죠? 반응한 만큼 물 나오는 거니까. 그죠? 반응을 많이 할수록 물 많이 나오고 그럴수록 온도가 더 높은 거니까. 그죠? 총열량 더 많이 나오는 거니까. 될까? 그렇게 확인. 자, 이번에 용액 속에 들어있는 양이온 수의 비. 자, 양이온 수의 비. 양이온수는요, H 플러스가 있었고요. 됐죠? Na 플러스가 있었지? 쌤이 이렇게 썼죠? 이렇게, 그죠? 안에 숫자 있고, 그죠? 예, 위에는 썼죠, 그죠? 그럼 우리는 왼쪽만 보면 되겠네. 왼쪽만 양이온수비. 왼쪽, 자, 가 갑시다. 가 왼쪽에 뭐. 요거 다 지워졌다, 그죠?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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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될까요? 다는요? 여기 5개, 10개 왼쪽에, 그죠? 15개, 15개, 그죠? 그럼 10개, 15니까 2대3 맞지? 그죠? 문제 없죠? 괜찮죠? 2021 2학기 중간고사 광교고 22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